성공철학의 아버지로 알려진 나폴레온 힐, 데일 카네기, 나이팅게일에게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는 바로 인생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영국의 저명한 작가 제임스 앨런입니다. 그의 가르침은 시크릿이나 끌어당김의 법칙의 기초가 되는 반석 같은 믿음을 쌓는 데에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As Man Thinks 생각하는 대로의 사람이라는 책은 국내에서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번역되기도 했었습니다. 그의 저작물은 지금까지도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애독하고 자기계발에 힘쓰는 많은 사람들의 필독서, 자기계발의 세계적인 바이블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생각과 인격, 제임스 앨런. 마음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 그대로가 바로 현재의 그 사람입니다. 인격뿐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에서 그것은 꼭 들어맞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인격은 마음속의 생각들을 모두 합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식물에서 씨앗에서 자라나 싹이 트는 것처럼 사람의 행동 또한 내면에 품은 생각이라는 씨앗에서 싹트며 그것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예외 없이 모두 그러합니다. 생각의 꽃은 행동이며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기쁨과 고통은 생각의 열매입니다. 그 열매를 달도 풍성한 것으로 키울 것인지 아니면 볼품없고 쓰디쓴 것으로 만들지는 모두 자신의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생각의 과수원을 소유한 바로 당신입니다. 인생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떤 확실한 법칙에 따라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법칙을 어떠한 계략을 써서 바꾸려 해도 그 법칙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원인과 결과의 인과법칙은 눈에 보여지는 현상의 세계에서도 그리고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세계에서도 절대적이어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법칙입니다. 신의 모습을 닮은 고결한 인격은 신이 거저 내리는 선물이 아니며 우연의 산물도 아닙니다. 그것은 올바른 생각을 가지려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로 얻게 되는 자연스런 품성입니다. 줄곧 천박하고 야만스러운 생각만을 자신도 모르게 하다 보면 야비한 인격의 소유자가 되는 것처럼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자기 인생의 파괴자가 될 것인지는 모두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생각의 공장에서는 자기 자신을 파괴할 병기를 만들 수도 있고 강인함과 기쁨, 온화함이 가득한 아름다운 인격을 만드는 훌륭한 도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생각이 바탕이 되면 고귀한 품성을 지닌 숭고한 인간으로 높이 날아오를 수 있지만 오로지 사악한 생각만 하는 인간은 스스로 타락의 밑바닥을 헤매게 됩니다.
이 양극단 사이에 존재하는 수많은 종류의 인격 중에서 한 가지의 인격을 창조하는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 그 생각의 주인공입니다. 영혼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진실 중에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 사람에 대한 신으로부터의 신뢰와 약속이 담긴 말은 바로 사람은 생각의 주인이자 인격의 창조자이며 환경과 운명의 설계자라는 것입니다. 인간이라는 생명체는 어떤 상황에 부딪혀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리 약하고 나락에 떨어져 빠져 있다 하더라도 변함없는 사실은 자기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내는 법칙을 발견하는 그 순간부터 인간은 자기 자신의 진정한 주인이 됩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움직이는 생각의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찾아낼 수 있을까요? 자신에 대해 깊이 있게 고찰하고 직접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을 통해서 말이죠. 그 밖에 다른 왕도는 없습니다. 황금이나 다이아몬드는 거저 얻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수없이 광맥을 찾아 헤맨 뒤에야 찾아내게 되고 그리고는 굴속으로 깊이 들어가 어렵게 캐내는 길고도 험난한 탐사와 채굴 과정을 거쳐야만 비로소 빛나는 황금과 보석을 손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충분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아야만 자신의 존재에 대한 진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마음속의 생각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관찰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변화시키면서 그 생각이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 그리고 인생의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가를 매 순간 주의 깊게 분석해 본다면 반드시 틀림없이 사람은 자신의 인격의 창조자이며 자신의 환경과 운명의 설계자라는 명확한 진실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일상의 사소한 사건에서부터 자신의 모든 체험들을 꾸준한 인내심을 가지고 충분히 살펴보면 역시 일정하게 적용되는 생각의 정확한 인과의 법칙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진실을 직접 체험으로 터득하게 되는 어느 날이 바로 당신의 깨달음과 지혜 그리고 능력을 얻게 되는 그 날입니다.